야, 상상도 못했습니다. 오늘 웬일입니까?
구독, 좋아요.
안녕하십니까. 어른의 TV입니다. 오늘 썬앤문 정주행 그 10번째 시간입니다. 썬앤문에 출시된 모든 팩을 한 박스씩 전부 까볼 때까지 이 컨텐츠는 계속됩니다. 아무리 구하기 어려워도 아무리 비싸도 끝까지 모든 박스를 찾아 다 뜯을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 10번째 시간, 강화확장팩 울트라 포스 SM5+ 5탄의 강화확장팩이죠. 총 50종의 정규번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2018년 1월에 출시가 됐고요. 마찬가지로 슈퍼 레어 카드 이상은 51번부터 나오게 됩니다. 자, 오늘도 대박을 기대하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팩에 8장, 홀로카드 한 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마 미러카드가 나오겠죠. 총 20팩이 한 박스로 되어 있습니다. 정가는 20,000원인데 아직은 인터넷에서 조금 더 싸게는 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카드팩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삐딱구리, 수풀부기, 엠라이트, 로토무, 울트라 조사대, 도깨굴, 기본 격투에너지, 네크로즈마, 새벽의 날개, 울트라 비스트 미러카드입니다. 바스락 소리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최대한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잘 나도록 듣겠습니다. 베베놈, 물거미, 레어코일, 메시붕, 맥실러, 슈퍼 포켓몬 회수, 기본 물에너지, 자포코일 미러카드입니다.
팽도리, 한바이트, 바이숭이, 눈설왕, 아쿠아 패치, 유닛 에너지, 기본 번개 에너지, 강철 프라이팬, 울트라 레어입니다. 강철 프라이팬 울트라 레어 카드. 야, 상상도 못했습니다. 오늘 웬일입니까? 야, 아니 요새, 야, 그래, 울트라 포스니까 울트라 레어 한 장은 떠줘야죠. 야, 요새 진짜 미쳤네. 요새 제가 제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좋은 카드가 매일매일 나와도 되는 겁니까? 야, 기대도 안 해서 오늘 top loader를 미처 준비도 안 했네요. 슬리브까지만 씌우고 여기에 자리해 놓겠습니다. 야, 세 팩 만에 울트라 레어. 이름이 멋지네요. 울트라포스잖아. 울트라포스에서는 울트라 레어가 나와야지. 기분이 좋으니까 막 손 떨리고 횡설수설하고 난리도 아니죠. 배부릅니다. 세 팩 만에 울트라가 터졌습니다, 여러분. 코일, 아그놈, 눈쓰개, 개조해머, 전수모, 울트라비스트, 구해머리띠, 트레이너스, 기본 불꽃에너지, 한카리아스 미러카드, 한카리아스 미러카드 나왔습니다. 시작, 시작, 시작. 유크시, 한바이트, 모부기, 울트라스페이스, 로토무, 도대부기, 기본 악에너지, 네크로즈마, 황혼의 갈기 미러카드입니다. 네크로즈마, 황혼의 갈기, 울트라비스트 미러카드. 야, 오늘 엄청 기대되네요. 눈쓰개, 불꽃숭이, 팽도리, 슈퍼 포켓몬 회수, 구해머리띠, 메시붕, 기본 초에너지, 하이숭이 미러카드, 직상우동, 아그노, 뱅태자, 눈소로왕, 유닛에너지, 히드런, 기본 페어리에너지, 한카리아스 미러카드. 자, 띄워드리겠습니다. 레어코일, 리오르, 슈퍼무기, 아쿠아패치, 울트라 조사대, 도깨굴, 기본 풀에너지, 엠페르트 미러카드. 우와. 아니, 카드팩을 계속 뜯고 있는데 저 밑에 그 강철 프라이팬 울트라 레어가 좀 보이잖아요. 그냥 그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은 거야. 그냥 희죽희죽거리고 있습니다. 기본 철에너지, 맥실러, 트레이너스 미러카드, 숲풀부기, 팽도리, 리오르, 개조해머, 강철 프라이팬, 요거 요거 요거, 로토무, 기본 격투에너지, 한카리아스 미러카드, 어우, 나 그래도. 모부기, 코일, 엠라이트, 유닛에너지, 맥실러, 메시봉, 기본 물에너지, 자포 코일, 미러카드. 자, 뒤에 살짝 떴죠? 색깔이 또 일반 색깔이 아닌데 좋아 보이는데? 깨비물거미, 베베놈, 삐딱구리, 강철 프라이팬, 비스트링, 토대부기, 기본 번개 에너지, 말도 다 꼬이네요. 3, 2, 1. 아고용 GX. 아, 더블 레어 카드였네요. 아고용 GX 울트라비스트 더블 레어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고레어 카드. 아고용 GX 울트라비스트 더블 레어 카드. 아이고. 딥상어동, 모부기, 불꽃숭이, 히드런, 울트라스페이스, 눈설왕, 기본 불꽃 에너지, 엠페르트 미러카드, 불꽃숭이, 뱅태자, 베베놈, 전수목, 핸섬, 도깨굴, 기본 악에너지, 초연몽 미러카드. 자, 하나 정도 더 나와주면 좋을 텐데요. 원래 봉입이 한 두세 개긴 한데 세 개가 나오면 기분이 좋죠. 깨비물거미, 리오르, 비스트링, 유닛에너지, 토대부기, 기본 초에너지, 팽도리 미러카드. 울트라 떠서 배부르긴 한데 그래도 사람 욕심이 또 GX카드 한 장 더 봐야겠죠. 삐딱구리, 수풀부기, 엠라이트, 로토무, 울트라 조사대, 도깨굴, 기본 페어리 에너지, 네크로즈마 새벽의 날개 미러카드입니다. 자, 대표 카드인 아고용 GX도 나왔고, 베베놈, 물거미, 레어코일, 메시붕, 맥실러, 슈퍼 포켓몬 회수, 기본 풀에너지, 한카리아스 미러카드.
횡돌이, 유크시, 한바이트, 유닛에너지, 맥실러, 메시붕, 기본 불꽃 에너지, 비스트 에너지, 프리즘 스타 레어입니다. 비스트 에너지, 프리즘 스타 레어 카드. 좋습니다. 프리즘 스타 레어도 좋죠. 횡돌이, 한바이트, 바이숭이, 눈설왕, 아쿠아패치, 유닛 에너지, 기본 천에너지, 로토무 미러카드. 마지막 팩입니다. 강화확장팩 울트라포스 마지막 팩. 자, 아고용이 멋지게 등장을 했죠. 코일, 아그놈, 눈쓰개, 개조해머, 전수목, 구해머리띠, 기본 격투에너지, 엠페르트 미러카드. 이렇게 해서 오늘 5탄의 강화확장팩이죠. 10번째 시간. 자, 한 팩에 8장이 들어있는 울트라포스 20팩을 한 번에 개봉해 보았습니다. 자, 순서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스트 에너지, 프리즘 스타 레어 카드죠. 특수 에너지, 프리즘 스타 레어입니다. 대표 카드인 아고용 GX 울트라 비스트 더블 레어 카드. 아고용 GX죠. 자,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강철 프라이팬 울트라 레어 카드가 나왔습니다. 강철 프라이팬, 포켓몬의 도구. 총 넘버는 50번 중에 63번입니다. 뒷면도 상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구김이나 모서리 긁힘도 하나도 없고. 어쨌든 오늘 가장 큰 수확은 강철 프라이팬 울트라 레어 카드였습니다. 자, 썬앤문 정주행은 제가 그냥 어쩌다가 시작을 하고 박스를 모으기 시작하다 보니까 진행을 하게 된 건데, 진짜로 아무리 비싸도 그리고 아무리 구하기 어려워도 어떻게든 구해서 끝까지, 마지막이 아마 태그올스타즈일 거예요. 거기까지 해서 모두 한 박스 이상씩은 꼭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이 아마 버스트 임팩트인가 그럴 건데 박스를 제가 좀 많이 구했습니다. 그래서 두 박스나 세 박스 한 번에 좀 진행해 보려고 생각 중이에요. 계속 기대해 주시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지속적으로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른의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구독, 좋아요.